가자. 네.
가자.
매운 고추. 그 다음에 깻잎. 깻잎 넣었어? 그거 아니야? 그냥 그렇게 찍은 게 훨씬 낫다.
응.
이게 더. 어? 구도가 일단 내 거보다 훨씬 낫네, 지금.
좋아요?
네. 아롱아롱. 이거였나?
<laughs> 그놈의 팝콘. 오. 가자. 끝. 참새가 방앗간을 안 들린 적은 없다. 오, 이건 뭐야?
이거 센고쿠 텐.
이거 귀엽다.
너 어디 거야?
난로. 센고쿠.
어.
십구만 팔천 원.
근데 비싸네.
비싸네.
그다음 부산항 대교 쳐봐.
어. 출발! 고고싱!
싱거고.
날씨 아주 맑음.
검은 어, 힘의 꿀 느낌 난다.
도착!
<laughs> 빰빰빰빰빰. 세팅. 짠짠. 짠. 골대로 두 개. 안녕.
헐. 이게 좋아?
응.
뭐야, 소리. 와우. 사과.
오빠 쩐다.
음.
Hello. 안녕.
음, 음, 네, 노트북입니다. 사자마자 떨어져서 이게 깨졌고요. <laughs> 이백만 원 정도 샀는데.
아, 비니가 사준 파우치랑 설명해 주지.
음, 비니가 사준 파우치 추러스 딱 들어가죠?
주라스.
음.
짠! <laughs> 덕이랑 지수 언제 와?
아, 진짜?
라라라짜. 짜라라라라. 아니, 입구가 어디야? <laughs>
여기 여기입니다.
이거 깔면 안 되나?
어? 위에? 어, 깔아줘.
위에 안 타지?
안녕하십니까?
으야, 으야, 옆집 아줌마입니까?
지친 지수씨.
네. 수요.
다 적어버려.
우당탕탕.
비나, 니 배터리 모자란 것 같은데.
이제 없대.
지수 있다. 지수 저거 있지?
뭐?
작은 미니 배터리 에이에이에이. 어디 어디?
맛있습니까?
오, 하나도 안 되네.
어, 해줄게 이거를. 봐봐, 이래.
야, 진짜 이거 한번 그거 응. 부드러운지 한번 먹어보면 돼.
대박이다.
촬영이 진심이가. 씨, 갑자기 겁나 불안하노.
그래, 브이로그 찍어야지.
이거 심지어 첫 개봉 여행이에?
아니, 씨.
오빠 이런 거 한번 찍어봐야.
대박이다, 이거, 야.
왜 오빠?
건전지 다른 거 있네.
백십 볼트 그게 안 좋노. 미타르라고, 야.
아, 가습기.
아, 이쁘다.
케이스 진짜 예쁘다.
가습기 물러야 된다 이거.
어, 맞아.
여기 있다 이거.
근데 이거 그냥 이거 이 정수기.
막 인플루언서 막 까칠하네.
그다음에 이제 오빠. 이제 오빠 찍어줘야지.
하고 필터를 충분히 적셔줘야 되는데.
어, 잠깐만. 아, 이거 그냥 밀면 돼.
음.
아니,
여기 여기 뚜껑
그, 요렇게.
근데 이거.
닫고 하는 거 아니야? 오빠? 응.
오늘 좀 헤매네. 미안하다.
오케이. 어. 됐어, 됐어.
좀 이따 열으래.
응. 아, 좀 필터 좀 시키고.
필터 좀 적신다. 어.
응.
진짜 겁나 이쁘네. 이쁘다.
한번 돌려라 계속. 와, 이 스피커 돼지쿤지 누구겠다.
딱 열면서 딱 보니까 알겠다.
아, 아차 싶었네 이게.
어. 그래서 오늘 그걸 살라 했거든.
아, 그.
정상식.
아, 인위적으로 하지 말라니까, 니는.
아, 이마에 크다고?
접으라고. 못해요.
아, 이마에 크다고? 아, 한번 접자.
응, 됐다, 됐다. 북촌 먹태라는데.
아.
쩐다.
안 누워 있다가. 야, 좀 이따 삐라 밥 무라 이러 하겠네.
참 꿀이다 저것들.
세상 많은데?
지금 지금 없지? 가리는 척할 뿐이야.
기본 파다 이거.
어. 됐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여기다 넣어주세요.
네. 이거 하나? 응.
막 그 녹을라. 됐어요?
그거 해야 되지 않겠나?
네.
아차!
신사 수흉두군. <laughs>
차! 항상 제가 하는 역할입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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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덥다. 아이고.
진우야. 너무 개판.
가자, 보러 가자, 우리.
따라따라따. 안녕. <laughs>
그냥 이게 소바 안에 찍어줄게, 이게.
아니? 빠져라. <laughs> 여전히 웨이팅하는 기와집. 흠.
아까 좀 되게.
여기 얼굴 넣어봐, 그냥.
아!
네, 네.
요거 이 인분이고요. 나머지 더 나옵니다.
네.
안쪽에 불고기 소스 있으니까 따로 찍어 잡수세요.
아, 지금 불고기 소스 이거.
네, 예, 예.
예.
아!
끝 할까?
하나, 둘, 셋, 끝.
둘, 셋, 끝.
다시, 다시, 다시.
어딘데? 위, 위로, 밑으로. 밑에가, 위가. 하나만 하자.
위로, 위로.
오케이.
아, 나 밑으로, 밑으로.
어.
뭐라 마지막 멘트.
자, 끝. 해라. 차 온다.
알겠다. 둘, 끝!
하나, 둘, 셋. 끝.
안녕! <laughs>